네, 이렇게 치아가 빠진 다음에 좀 편해졌다고 계속 방치해 두시면요, 치열이 흐트러질 수도 있고요.
네.
그리고 잇몸이나 잇몸뼈가 손실될 수 있다고, 소실될 수 있다고 하니까 너무 오래 버티지 마시고 빨리 치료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그럼 저희는 다시 오늘의 주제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네.
자, 우리는 앞서 이제 전방 십자인대와 후방 십자인대 그 손상 증상과 치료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봤는데요.
네.
자, 이번에는 십자인대와 더불어 우리 무릎을 잡아주는 중요한 인대, 바로 측부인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십자인대는 전방과 후방으로 나뉘고 측부인대는 내측과 외측으로 나뉜다고 했는데요.
네.
자, 이 측부인대 좀 더 자세히 알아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좀 어떻습니까?
네, 그림을 보시면 측부인대는 말씀드렸다시피 무릎을 좌우로 흔들리는 것을 막아주고 어, 무릎 안쪽에 측부인대를 내측 측부인대라고 하고요. 무릎 바깥쪽에 있는 인대를 외측 측부인대라고 합니다. 이 중 내측 측부인대 손상이 가장 흔한데요. 한 연구에 따르면 인구 일만 명당 이 점 오 명꼴로 내측 측부인대 손상이 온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네, 그렇다면은 내측 측부인대는 어떤 경우 손상이 되는 것인지 주로 손상되는 경우에 대해서도 좀 알아봐야 되겠네요.
네, 내측 측부인대는 다른 인대와는 다르게 단독 손상이 흔합니다. 그림 보시면 주로 스키, 축구와 같은 운동 중에 갑작스럽게 방향을 전환할 때 발생하고요. 무릎이 비틀릴 때 정강이 뼈의 위쪽이 무릎 안쪽으로 휘어지는 이른바 외반력이 가해지고 발이 바깥쪽으로 돌아가는 외회전력에 의해서 발생하게 됩니다.
네.
무릎 바깥쪽을 몽둥이로 내려친다고 생각하시면 이해하기 쉬우실 텐데요. 무릎 바깥쪽을 내려치면 무릎 안쪽이 꺾이고 그 무릎 안쪽이 벌어지면서 내측 측부인대가 손상되는 그러한 원리입니다. 이때 강한 외회전력이 같이 걸리면 전방 십자인대도 같이 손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네, 그럼 내측 측부인대 손상은 전방 십자인대 손상과 비교해서 어떤 증상의 차이가 있나요?
네, 내측 측부인대가 손상이 되면 무릎 안쪽으로 멍이 들고요. 무릎 안쪽 부분만 통증이 있고 주변이 붓고 그리고 무릎 관절이 전체적으로 붓는 증상을 보입니다. 이때 관절이 전체적으로 붓는 증상이 있으면 내측 측부인대뿐만이 아니라 전방 십자인대가 같이 손상되었을 가능성을 시사합니다. 내측 측부인대 손상 시에도 역시 그 다른 인대 손상은 없는지 확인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데요. 다른 인대 동반 손상이 있을 경우에는 내측 측부인대 단독 손상일 때와 치료가 바뀌기 때문입니다.
네.
미국에서 시행한 연구에 의하면 내측 측부인대 완전 파열 환자의 팔십 퍼센트에서 동반된 다른 인대 손상이 있었다고 보고하고 있습니다.
내측 측부인대 손상이 의심되는 경우에는 먼저 진찰대에 누워서 진찰을 시행하는데요.
네.
그 사진에 나와 있, 나와 있듯이 의사가 무릎을 잡고 무릎 바깥쪽으로 힘을 줘서 무릎 안쪽을 벌려볼 수 있습니다. 무릎을 완전히 펴고 벌릴 수도 있고요. 무릎을 삼십 도 정도 구부려서 벌려볼 수도 있습니다. 외반 부하 검사라고 하는데요. 아주 민감도가 높아서 이 검사에서 무릎이 흔들리는 소견이 보이면 아주 높은 확률로 내측 측부인대 파열을 진단할 수 있습니다. 무릎이 벌어지는 정도는 특별하게 만들어진 기구를 이용해서 측정할 수도 있고요. 벌리고 엑스레이를 찍어서 엑스레이상 벌어진 정도를 반대쪽 무릎과 비교해서 확인해 볼 수도 있습니다.
네.
오 밀리미터 정도, 오 밀리미터 정도 이내로 벌어지면 일 도 손상, 오에서 십 밀리미터가 벌어지면 이 도 손상, 이 도 손상, 십 밀리미터 이상 벌어지면 삼 도 손상으로 저희가 진단을 합니다. 무릎이 너무 부어 있거나 통증이 심한 경우는 어, 의사가 무릎을 들기만 해도 심한 통증을 호소합니다.
네.
따라서 검사 자체가 불가능하기 때문에 이때는 며칠 후에 증상이 좀 좋아지고 붓기가 빠진 이후에 검사를 시행하기도 합니다. 다음은 영상검사를 진행을 하는데요. 엑스레이 촬영을 하면 인대 손상과 동반된 뼈의 골절이 있는지를 확인할 수가 있고요. 엠알아이 촬영을 하면 내측 측부인대 손상을 명확하게 진단을 할 수가 있고 주변에 피는 많이 고여있진 않은지 다른 동반된 인대 손상은 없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아, 내측 측부인대 손상이 심한 경우에는 무릎을 들기만 해도 통증이 심하다.
네. 네.
설명을 들으면서 제가 괜히 막 아픈 것 같은 이 느낌이 드는데요.
네.
측부인대 손상이 확실시 된다면 무언가 조치를 취해야 되잖아요.
그렇죠. 네.
우리 앞서 십자인대 이야기했던 것처럼 음. 수술까지도 고려해봐야 되는 상황인가요?
네, 일반적으로 내측 측부인대는 전방 십자인대와는 다르게 높은 치유력을 보이는
어,
음.
인대입니다.
네.
따라서 인대 손상이 있을 때 어떻게 치료할지에 대해서는 의사마다 조금씩 의견이 다른데요. 일반적으로 내측 측부인대 단독 손상인 경우에는 다친 지 삼 주가 넘지 않은 급성 손상에서는 비수술적 치료를 우선하게 됩니다. 초기에는 많이 붓고 통증이 심하고 보행이 어렵고 무릎을 구부리기가 어렵습니다. 따라서 석고 고정을 시행하고요. 붓기를 가라앉히는 통증을 호전시키는 그러한 치료를 시행하게 됩니다. 일주일 정도 지나면 붓기가 빠지고 통증이 어느 정도 호전이 됩니다. 그러면 석고를 제거하고 내측 측부인대를 보호할 수 있는 보조기를 착용하게 됩니다. 그리고 서서히 무릎 관절 운동을 시작하고요. 조금씩 발을 디뎌서 보행을 시작하게 됩니다. 사에서 육 주 정도 지나면 무릎 관절 운동이 가능해지고요. 보행이 어느 정도 가능해진 이후에 무릎 주위 근력을 키우는 운동을 시행해서 빨리 일상생활에 복귀할 수 있도록 합니다. 내측 측부인대와 다른 인대 동반 손상이 있는 경우에는 치료가 복잡하고요. 의사들마다 이견이 많습니다.
가장 흔한 경우는 내측 측부인대와 전방 십자인대가 같이 손상되는 경우인데요. 이때는 전방 십자인대는 앞에서 설명해 드렸듯이 수술적 치료를 시행하고요. 내측 측부인대는 비수술적 치료를 시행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내측 측부인대와 후방 십자인대가 같이 손상되는 경우도 후방 십자인대는 수술적 치료를 시행을 하고요. 내측 측부인대는 비수술적 치료를 시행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내측 측부인대도 허벅지 뼈 부분에서 끊어진 경우와 그리고 정강이 뼈 부분에서 끊어진 경우가 회복력이 좀 다릅니다.
네.
음. 허벅지 뼈 부분에서 끊어진 경우에는 정강이 뼈 부분에서 끊어진 경우보다 자가 치유력이 좋습니다. 이때는 비수술적 치료를 선호를 하고요.
네.
정강이 뼈 부분에서 끊어진 경우에는 끊어진 인대를 꿰매주는 그러한 봉합수술을 시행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드물게 정강이 뼈에서 끊어진 경우에는 끊어진 인대가 햄스트링 인대 안쪽으로 말려 들어가는 경우도 있는데 이때는 보존적 치료로 회복이 되지 않으니 수술적 치료가 반드시 필요한 경우입니다. 또한 비수술적 치료를 상당한 기간 동안 받아도 인대가 제대로 회복하지 못해서 인대 기능을 상실한 경우에는 수술적 치료를 고려하게 됩니다. 또한 인대 자체가 끊어지지 않고 인대가 붙어있는 뼈 자체가 떨어져 나가는 이러한 상황도 있는데요. 이를 견열골절이라고 하고요. 이때는 반드시 수술적 치료를 시행을 하게 됩니다.
네, 전방 십자인대는 주로 자연 치유력이 많이 떨어지기 때문에 재건술이라고 하는 수술 방법을 많이 선호하게 되는데요.
네.
음. 자, 그럼 내측 측부인대는 자연 치유력이 좋아서 간단한 봉합술만으로도 치료가 가능한 건가요?
그렇습니다. 손상된 지 오래되지 않은 급성 손상의 경우에는 끊어진 인대를 꿰매주는 봉합술을 시행하게 됩니다. 그러나 끊어진 지 오래된 만성, 만성 손상의 경우에는 꿰매도 인대가 붙지 않으니까 새로 인대를 만들어주는 재건 수술이 필요하게 됩니다.
네, 내측 측부인대 역시 손상 초기에는 간단한 봉합술만으로도 치료가 가능하지만 이 역시 치료 시기를 놓치게 될 경우에는 재건술이라고 하는 아주 복잡한 치료가 필요하게 됩니다.
네.
그만큼 내측 측부인대 손상 역시 치료 시기를 놓치지 않도록 초기에 정확한 진단과 치료가 필요하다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외측 측부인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텐데요. 과연 내측 측부인대와 비해서 어떤 방, 어떤 손상을 자주 받는지, 그 증상은 주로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네.
네, 외측 측부인대 손상은 전방 십자인대나 내측 측부인대 손상에 비해 비교적 드뭅니다.
음.
보통 단독 손상으로 오지 않고요. 다른 인대 손상과 동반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오토바이 사고나 낙상 사고, 또 스포츠 손상 등의 주로 무릎에 매우 강한 힘이 가해질 때 손상이 될 수 있고요. 후방 십자인대하고 후, 후외측 인대들이 같이 손상된 경우에는 진단이 어렵고요.
수술적 치료 여부를 판단하기 어렵고 이에 대한 방법도 의사들마다 이견이 있는 상황입니다.
어, 그러면은 전후방 십자인대와 내측, 외측의 측부인대 손상이 이 네 가지가 다 일어났을 그 상황도 고려를 해봐야 될 것 같은데요.
네. 네. 음.
모두 찢어지거나 끊어졌을 때는 어떻게 되나요?
네, 무릎 인대 네 개 중에 두 개 이상이 끊어지면 무릎뼈가 원래 있어야 할 주머니 밖으로 빠져나갈 수 있습니다.
네.
이를 무릎 탈구라고 하는데요. 주로 비만인 환자에서 다른 부위의 골절이라든지 뇌출혈 등의 다른 외상과 동반돼서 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아주 강한 외상, 높은 데서 떨어진다든지 오토바이 사고 등 이후에서 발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연세가 있는 분들의 경우에는 비교적 약한 외상 이후에도 올 수가 있고요. 축구나 레슬링, 달리기 등의 스포츠 활동 중에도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보통 탈구하면 어깨 탈구 먼저 보통 생각을 하시는데요. 보통 어깨가 빠졌다라고 표현하시거든요. 어깨가 빠지면 어깨를 움직일 수가 없어서 반대쪽 손으로 빠진 어깨를 감싸쥐고 응급실로 오시는 경우가 흔합니다.
네.
하지만 무릎 탈구는 형태가 좀 다른데요. 보통 무릎 탈구는 발생하면 바로 관절 주머니 안쪽 제자리로 돌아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따라서 무릎 탈구는 발생하더라도 겉으로 보기에 멀쩡하고요.
음?
엑스레이 검사상에서도 이상이 없는 경우가 있습니다. 따라서 무릎 탈구는 초기 진단이 매우 중요하다 하겠습니다. 또한 무릎 탈구 환자에서는 혈관 상태를 확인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데요. 무릎뼈가 빠졌다가 도로 들어가는 과정에 무릎 혈관이 손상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무릎 혈관이 손상된 경우에는 수술이 필요한 경우가 많고요.
네.
잘 치료된 이후에도 무릎 혈관이 막혀서 혈액순환 장애가 올 수 있습니다. 이때는 최악의 경우 다리 절단까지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gasps> 다리 절단 이야기 하셨어요. 그, 그런 경우 많지 않죠?
아유. 네, 굉장히 드뭅니다. 네, 대부분 손상 초기에 적절한 치료를 시행하게 되면 이런 이 차적인 혈관 손상을 막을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절단까지 가는 경우는 드무니까 여러분 너무 놀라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자, 오늘 이렇게 여러 가지 인대 손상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뭐 어떤 치료든 이제 합병증을 막고 재활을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요.
네.
자, 어떤 합병증이 있을 수 있고 과연 이런 재발을 막기 위해서는 어떤 걸 주의해야 할까요?
간략하게 들어볼게요.
네.
네.
네, 무릎 주위 근육을 튼튼하게 키우면 무릎 근육이 약해진 인대의 기능을 보강해 줄 수 있는데요. 무릎 관절에 무리는 가지 않으면서 근육을 키워줄 수 있는 그러한 운동들이 무릎이 매우, 매우 주, 좋은 운동입니다.
네.
제일 좋은 게 물에서 하는 운동인데요.
음.
물에 있으면 몸이 뜨기 때문에 무릎 관절에 무리를 주지 않고요. 인대나 무릎 주위의 근육을 키워줄 수 있는 아주 좋은 운동입니다.
또 수영이나 아쿠아로빅 이런 것들이 그런 운동이고요. 걷기 운동이나 그리고 바닥에 고정된 자전거 타기 운동을 꾸준히 하시면 무릎 인대가 상하더라도 통증을 덜 수 있고 또 향후에 올 수 있는 무릎 연골판 손상이나 관절염도 어느 정도 예방할 수 있습니다.
네, 초기 치료 중요하다라는 점 느끼셨죠? 잘 판단해 보시기 바라겠고요.
네.
건강 스페셜 오늘 저희가 준비한 순 여기까지예요. 도움이 되는 시간이었길 바라면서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 이 시간에 찾아오겠습니다. 고맙습니다.